그 기존 기일에 있었던 재판 과정에서 이제 감치 재판이 있었는데 어, 관련된 감치 결정은 집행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하시면 감치합니다.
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나가십시오.
재판장, 이거는 이건 나눠가는 진행입니다.
빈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안 나가시면 감치합니다.
감치 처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판장님.
근데 그 신문 과정에서도 법정 모욕 행위가 있었습니다. 네, 권모라는 자는 재판부를 향해서 해보자는 거냐, 공수처에서 봅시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별도로 감치 재판이 진행될 예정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와 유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법정질서 위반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바로 인계하겠습니다. 형사 절차가 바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퇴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인사명령장 갖고 오든지 퇴정 명령을 내려주시든지. 퇴정 안 하면 감치하셔야죠, 검사는요. 퇴정 명령하시고 감치하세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오해도 있을 수도 있고 해서 법원에서 여러 가지 뭐 의견을 말씀드린 게 더 명확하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 기존 기일에 있었던 재판 과정에서 이제 감치 재판이 있었는데 어, 관련된 감치 결정은 집행할 예정입니다. 네, 적법한 절차로 인적사항을 확인해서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요건을 맞추어서 집행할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그 감치 신문 절차는 비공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신문 과정에서도 법정 모욕 행위가 있었습니다. 네, 권모라는 자는 재판부를 향해서 해보자는 거냐, 공수처에서 봅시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기존의 감치 결정에 포함이 안 된 별도의 법정 질서 위반 행위입니다. 법정 모욕 행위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별도로 감치 재판이 진행될 예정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감치라는 것은 현행범처럼 범죄 행위를 한 사람을 바로 구금을 해가지고 구치소에 인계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죄 없는 사람이 처벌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인적사항을 요구하거나 동일성을 요구하는 것은 더 완화될 필요가 있는 그런 절차입니다. 다른 사람이 불, 이유 없이 처벌받는 그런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 법원으로서는 법원과 협력관계에 있는 국가기관과 다투고 싶지 않습니다. 이 사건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그걸 논의, 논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법무부나 서울구치소에서도 말씀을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고 하면 신속하게 제도 보완이 돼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상황이 이렇게 됐을 때 예컨대 감치 재판 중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서 인적사항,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확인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 질서 유지는 재판부의 의무입니다. 모든 권한을 행사할 겁니다. 따라서 이와 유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법정 질서 위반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바로 인계하겠습니다. 법정 모욕 혐의로 형사 절차가 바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치 절차의 실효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면 그에 맞추어서 다음 단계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재판부에 부여된 권한을 행사해서 법정 질서는 더욱 엄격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문제가 있는 두 명에 대해서는 형사조치에 대해서는 협의 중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정해지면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인사혁신처 자료, 정부의 공식 정부 인사 발령 통지를 통해서 지난번처럼 어, 발령 통지서가 있으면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특검에 파견된 것으로 인정할 수가 있고, 그게 없으면 사실은 어, 퇴정을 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수원고법 사례에서 어, 검사의 불법 어, 참여를 했을 경우에 퇴정 명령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인사혁신처 자료, 정부의 적법한 인사명령 통지서가 없이 참석한 검사에 대해서는 퇴정 명령을 내려주시고, 오후에 이런 관련 자료를 입증할 수 있는, 소명할 수 있는 자료를 제출하시면 참여를 하시, 어, 시키는 것으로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퇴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인사명령장 갖고 오든지 퇴정 명령을 내려주시든지. 퇴정 안 하면 감치하셔야죠, 검사를요. 퇴정 명령하시고 감치하셔야 됩니다. 일단 그거는 재판장님의 판단을 좀 기다리겠고요. 저희가 일단 지난길 공판의 성과를 변론 간단히 구두 변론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 그 증거조사 절차에 협조를 하고 있다고 해서 이 공판 절차가 갖는 근본적인 문제점과 하자가 치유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말씀 다시 한번 먼저 드립니다. 지금 이 사건 재판은 우리 김용현 장관을 구속 상태에 두고 인질로 삼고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인질로 삼고 있습니다. 재판장님. 그 재판님께서 양심 있으시면 느끼실 겁니다. 조은석이가 불법 기소한 사건에 터잡아서 공소장 하나를 그냥 받고 영장을 발부했습니다. 그다음에 기피 사유가 여러 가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간이기각으로 무시하고 절차를 강행했습니다. 다 무효입니다. 그 상태에서 김용현 장관은 지금 불법 구금 상태에 있고요. 저희들은 이 구속 상태에서 재판부 기피 사유가 있어도 기피 신청할 수가 없습니다. 구속 사유에 불포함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질적인 불이익을 받는 상태에서 구속을 강요받으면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김용현 장관을 인질로 삼고 하는 재판이라고 말하는 건 매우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나라 법원이 형평성 있게 그렇게 하느냐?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힘 있는 사람, 뭐 이재명 같은 사람은 재판도 안 합니다. 유죄가, 유죄로 거의 확정이 됐는데 재판 안 합니다. 다 미룹니다. 근데 힘없는 윤 대통령이나 김용현 장관이나 이렇게 막 인질로 삼고 절차를 강행해서 저희들한테 변론을 강요합니다. 저희 변호인들은 더 힘이 없죠. 저희들은 말할 권리밖에 없는데, 변론할 권리밖에 없는데, 다른 재판부에서는 저희가 변론하려고 했다고 구속되어 있는 김용현 장관을 도와주려고 했다는 이유로 감치까지 하는 그런 불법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저희들은 정말 이 무력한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디 도움을 받을 데가 없습니다. 법원이 이렇게 앞장서서 인권을 짓밟고 법치를 유린하는 상황에서 저희들이 과연 어디다 호소를 해야 될지, 이 저희들이 하는 변론이 과연 재판관들 귀에 들어가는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이런 공허한 변론을 해도 되는 것인지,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김용현 장관을 인질로 삼고 재판하는 판사들이 어떻게 과연 공정하게 진행할 것인지 두렵습니다. 두렵기까지 합니다. 이 점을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이 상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저희들은 재판부하고 다시 화해하고 싶습니다. 화해하는 방법은 저희들은 피해자니까 불법을 초래한 재판부에서 김용현 장관에 대한 직권 보석을 하시고, 그리고 불구속 상태에서 정상적인 공판 절차가 진행되는 것이 원칙이다. 그 말씀을 다시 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쨌든 간에 공판 절차를 강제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진행한 공판 성과에 대해서는 다른 변호인이 간단하게 또 구두 변론을 하겠습니다.